안녕하세요. 호건입니다. 아, 오늘은 자수성가 부자가 말하는 돈에 대한 모든 것이 궁금하다면 읽어보시기를 권하는 책, 돈의 속성이라는 책에 있는 내용인데요. 김승호 회장이 쓴 스노우폭스 북스에서 나온 책이에요. 그 안에 칠십육 페이지에 보면 자신이 금융 문맹인지 알아보는 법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는 한국은행이 이천십팔 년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이라는 책자를 발행했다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국민에게 올바른 경제 개념을 알리고 금융 이해도를 높이려는 의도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경제에 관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려면 꼭 읽어야 하는 용어집이라고 합니다. 이 파일은 한국은행 사이트에 가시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어, 제가, 어, 호곤 블로그에 올려놨으니까요. 어, 네이버에서 호곤의 경험 공유기 치고 들어가시면 저희 호곤 안경이라고, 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가 있어요. 그 안에서, 어, 돈의 속성이라고 치시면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 관련된 pdf 링크를 남겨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경제금융용어 칠백 선 하루에 십 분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종합지수, 산업생산지수, 소매 판매액 지수 등 개별 경제지표들은 경제활동의 한 측면만을 반영하고 있어 나라 경제의 전반적인 상황을 종합적으로 파악하기 어렵다. 이에 따라 개별 경제지표들을 가공, 합성하여 경기종합지수 씨아이, Composite Index, 경기종합지수를 작성하여 활용하고 있다. 경기종합지수는 각 부문별로 경기를 잘 나타내는 경제지표들을 선정한 다음 계절 및 불규칙 요인의 제거, 진폭의 표준화 등의 가공 과정을 거친 후 합산하여 하나의 지수로 만든 것이다. 경기종합지수는 지수의 변동 방향으로 경기 변동의 방향을 가늠할 수 있고 지수의 변동폭으로 경기 변동의 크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경기 흐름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데 매우 유용하다. 한편 경기종합지수는 경기에 대한 선후행 관계에 따라 선행종합지수, 동행종합지수, 후행종합지수로 구분한다.
선행종합지수는 비교적 가까운 장래의 경기 동향을 예측하는 데 활용되며 동행종합지수는 현재의 경기 상태를 판단하는 데 이용되고 후행종합지수는 경기 변동을 사후에 확인하는 데 활용된다. 연관 검색어로 경기 동향지수, 같은 말로 경기 확산지수가 있습니다. 경기 종합지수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은 경상수지 알아보겠습니다.
경상수지는 재화나 서비스를 외국과 사고파는 거래, 즉 경상거래의 결과로 나타나는 수지를 말한다. 경상수지는 상품수지, 서비스 수지, 본원 소득 수지 및 이전 소득 수지로 구성된다. 그런데 이 항목들은 금융계정 구성 항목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성격을 지닌 거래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경제 발전 및 정책 변화의 효과를 측정하거나 전망하는 데 널리 이용된다. 연관 검색어로 상품 수지, 서비스 수지, 본원 소득 수지, 이전 소득 수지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상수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경영 실태 평가, 그리고 은행 경영 실태 등급 평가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영 실태 평가, 은행 경영 실태 등급 평가 제도. 임점 검사 시 금융기관의 경영 실태 전반을 점검 평가하는 제도이다. 경영 상태를 부문별로 일정한 방식에 의거 등급 평가하고 이를 다시 종합적으로 평가함으로써 금융기관 경영상의 취약 부문을 식별하여 적절한 시정 방안을 제시함과 아울러 등급 평가 결과에 따라 감독, 검사 업무를 차등화함으로써 금융기관의 책임 경영 체제를 확립하고자 하는데 그 주된 목적이 있다. 평가 방식으로는 CAMEL R, ROCA 및 CACREL 시스템이 있는 바, 은행 본점 및 현지 법인에 대해서는 CAMEL R 시스템, 외은 지점 및 국내 은행, 국외 지점에 대해서는 ROCA 시스템, 특수은행에 대해서는 CACREL 시스템으로 평가한다. CAMEL R 방식은 경영평가 부문을 자본 적정성 C, 자산 건전성 A, 경영관리의 적정성 M, 수익성 E, 유동성 L, 리스크 관리 R 등 여섯 개 부문으로 ROCA 방식은 리스크 관리 R, 경영관리 및 내부 통제 O, 법규 준수 C, 자산 건전성 A 등 네 개 부문으로 구분 평가한다. 특수은행에 대한 경영 실태 평가는 일반은행의 경영관리의 적정성 M과 리스크 관리 R를 법규 준수 C와 위험관리 R로 대체하여 CACREL 방식으로 평가한다. 연관 검색어로 CAMEL 시스템, ROCA 시스템, CACREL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영 실태 평가, 은행 경영 실태 등급 평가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경영 지도 비율 알아볼게요. 경영 지도 비율. 금융위원회는 은행법 제사십오 조, 은행업 감독규정 제이십육 조 및 동시행세칙 제십칠 조에 의거 금융기관 경영의 건전성 확보를 통한 신용, 질서 유지 및 예금자 보호를 목적으로 비아이에스 자기 자본 비율, 원화 유동성 비율 등의 경영 지도 비율을 정하여 운용하고 있다. 동지도 비율을 충족하지 못하는 은행에 대하여는 금융위원회가 경영 개선 권고, 경영 개선 요구 및 경영 개선 명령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상으로 경영 지도 비율 설명했습니다. 다음으로 경영평가 지표 알아볼게요. 경영평가 지표, 은행 경영 실태 평가 시 이용하는 경영평가 지표는 크게 계량 지표와 비계량 평가 항목으로 구분할 수 있다. 계량 지표는 은행 본점, 특수은행 포함, 은행 본점 및 금융기관 현지 법인에 대하여 네 개 부문, 자본 적정성, 자산 건전성, 수익성, 유동성 이 네 개 부문 열세 개 지표를 이용하며 외은 지점 및 국내은행 국외 지점에 대하여는 자산 건전성 부문 네 개 지표를 이용하고 있다. 비계량 평가 항목의 경우 일반은행 본점 및 금융기관 현지 법인에 대하여 여섯 개 부문, 자본 적정성, 자산 건전성, 경영관리의 적정성, 수익성, 유동성, 리스크 관리 이십구 개 항목을 이용하며 외국은행 국내 지점 및 금융기관 국외 지점에 대하여는 네 개 부문, 리스크 관리, 경영관리 및 내부 통제, 법규 준수, 자산 건전성 네 개 부문 열여덟 개 지표를 이용하고 있다. 특수은행의 경우 여섯 개 부문, 자본 적정성, 자산 건전성, 법규 준수, 위험관리, 수익성, 유동성 여섯 개 부문 이십오 개 비계량 평가 항목을 이용한다. 이상으로 경영 평가 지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경제 성장률 나옵니다. 경제 성장률 지금 십육 페이지 읽고 있어요. 경제 성장률이란 일정 기간, 분기 또는 연간, 일정 기간 중 한 나라의 경제 규모, 즉 국민소득 규모가 늘어난 정도를 백분율로 표시한 것이다.
국민소득은 생산활동의 범위나 생산물의 가치평가 방법 등에 따라 여러 가지 개념으로 나뉘지만 경제 성장률을 계산하는 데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국민소득은 각 경제활동 부문에서 창출해낸 실질 부가가치의 합계, 즉 실질 국내 총생산, 실질 지디피, 실질 국내 총생산이다. 따라서 경제 성장률은 대부분의 경우 실질 지디피 증가율을 의미한다. 경제 성장률은 퍼센트로 나타내는데요. 전년 실질 지디피 분의 금년 실질 지디피에서 전년 실질 지디피를 뺀 값에 백을 곱합니다. 그러면 경제 성장률이 퍼센트로 나옵니다. 한편 수개년 동안의 연평균 경제 성장률을 계산하고자 할 때에는 복리, 연율의 산식을 이용하여 연평균 경제 성장률을 산출한다. 연관 검색어로 잠재 지디피 성장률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제 성장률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호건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